네, 좋습니다. 79쪽에 필수예제 7번으로 가보겠습니다. 우리가 지수함수 때 했던 상황과 내용이 동일해요. 먼저 첫 번째, y는 로그 2에 x제곱 빼기 6x 플러스 11, 그리고 x의 범위가 이렇게 2에서 5까지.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 네모 쳐주는 진수가 몇 차 함수가 돼버렸어요? 2차 함수. 그럼 이 2차 함수에 대한 진수 조건에 대해서 그래프를 그려본 적이 없잖니. 그러니까 우리가 지수함 때도 그랬지만 치환을 조금 해줘야겠네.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11을 t라고 우선적으로 치환해 볼까요? 괜찮나요? 그럼 그것을 여기다 반영했을 때 y는 로그 2의 t가 됐네. 그럼 나는 로그 2의 t라고 하는 그래프를 그려볼 거야. 이렇게 t축이 존재했다면 우리는 로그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는 것 또한 세 가지의 요소로부터 출발할 거야. 첫 번째, 기준점부터 찍어줘야 되겠네. 기준점은 누가 뭐가 되는 걸 확인해라고 했죠? 진수가 1 되는 거. 그럼 얘는 바로 1이라고 할 수 있겠네. 1,0을 대충 이쯤이라고 합시다. 그 다음 점근선은 진수가 뭐가 되는 거? 0이 되는 거. 진수가 0이 되는 이 친구 t는 0이라는 것을 기준으로 밑을 바라볼게요. 1보다 크네? 무슨 함수? 증가함수. 이런 그래프가 나옵니다. 그럼 나는 이 로그 함수에서 최대 최소를 구한다라는 건 t 범위의 그 최대보랑 최소를 통해서 잘라주기를 필요로 하는 거네요. 그럼 이거 자르는 내용을 어디에서? 여기에서 만들어줘야겠네. 자, 그러면 t라고 하는 거에 최대 최소를 구하는 것이 t의 범위를 구하는 거고, t라는 것의 최대 최소를 구하기 위한 함수의 식을 봤더니 2차 함수가 나왔네. 2차 함수의 최대 최소는 무엇을 만들어줘야 됩니까? 완전 제곱식 x-3의 제곱에 플러스 2 요렇네요. 그러면 얘가 아래로 볼록에 이 꼭지점 3,2에서 x의 제한된 범위를 볼까요? 어디에서 어디까지야? 2부터 5까지. 그럼 우리가 이 그래프 속에서 t라는 값의 가장 최소값은 얼마? 2라는 꼭지점의 y좌표가 됐고, 최대값은 t가 2일 때야 3, 5일 때야? 5일 때 5를 집어넣어 볼까요? 2의 제곱 4 플러스 2 얼마입니까? 6 이렇게 됐네요. 그럼 2부터 6까지를 제한된 범위를 실제 그래프 로그 2t에서 잘라볼까요? 2에서 6까지. 그럼 첫 번째 로그 2의 6 얼마입니까? 미안. 로그 2의 6은 최대가 됐겠지? 이거 자체가. 그 다음에 로그 2의 2가 최소네. 얼마입니까? 이 1이 최소가 된 거야. 최대값과 최소값 되겠습니까? 자, 그러면 같은 방법을 이번엔 두 번째 요거 지워도 되겠니? 네, 좋습니다. 지워서 다시 가볼게요. 똑같은 풀이법이야. 이번에는 밑을 얼마로 가지고 있대요? 2분의 1로 가지고 있네요. 밑을 2분의 1로. 밑을 2분의 1로 가지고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4가 됐고 x의 범위는 0에서 3까지. 이렇게 내용을 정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부터 진행해 볼까? 우리가 똑같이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4x 플러스 4라고 하는 이 친구 2차 함수가 t로서 정돈이 된다면 로그 2분의 1의 t 그래프부터 확인해 볼까요? 아까처럼 t축을 이렇게 그어주고 기준점 찍어주고 점근선 t는 0을 만들어준 다음에 2분의 1, 밑이 2분의 1이니까 무슨 함수? 감소함수의 그래프를 그려냈자. 그럼 이 상태에서 제한된 범위를 잘라주면 되는 거고, 제한된 범위는 요 치환된 내용으로부터 이 함수를 뭐 해주면 됩니까? 완전 제곱식을 해줘야겠네요. 끝났네. 그쵸? 어? 잠깐만. 맞나요? 네. 맞죠? 아닌 것 같은데? 잠깐만.
아,
맞지? 아니지?
네.
어떻게 돼야 돼? 여기에 플러스 8이 와야 되네요. 네네, 큰일 날 뻔. 자, 그럼 얘는 위로 볼록에서 이 꼭지점 2,8을 기준으로 제한된 범위를 볼까요? 몇에서 몇까지입니까?
0에서 3.
0은 요쯤에 있을 거고 3은 요쯤에 있겠네. 그럼 이 t가 가질 수 있는 가장 큰 값은 얼마입니까? 3이 2가 됐을 때 8이 최대가 됐고 0이 최소가 되겠네. 0 집어넣었을 때 4가 최소값이 되겠네. 그럼 여기 제한된 범위에서 4부터 8까지를 잘라버려요. 그럼 4부터 넣어볼까? 로그 2분의 1의 4. 거듭 로그 2분의 1의 4는 마이너스 2. 로그 2분의 1의 8은
마이너스
최대 최소가 이렇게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지수함수 때 한번 했다고 이게 되게 쉬워졌죠? 네.